네, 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제가 삶에서 상당히 애용하는 어, 아이템을 추천드리는 시간입니다. 어, 저 같은 경우는 상당히 궁금하거나 어, 이건 뭐지? 호기심이 있으면 저는 그게 뭐 마그마 속이라도 저는 진짜 다이빙할 자신이 있습니다. 전 그래서 그게 좀 호기심이 해소가 돼야 되는 사람인데, 어, 저는 이게 또 항상 어렸을 때 얘기가 나오지만 도라에몽이라는 애니메이션 상당히 좋아했습니다. 그래서 그 초등학교 끝나고 집에 와서 도라에몽을 딱 틀고 컵라면 먹으면서 그 도라에몽 보면 되게 힐링되는 게 있어요. 도구가 상당히 많다 보니까 나도 그 도, 저런 도구들을 쓰면 어떨까라는 어떤 그런 생각들을 많이 갖고 살았습니다. 음, 요즘 사람들이 핸드폰을 하다가 많이 자잖아요. 뭐 릴스를 보든 유튜브를 보든 뭐 그러다가 잠이 들다 보니 알람을 다음날에 일어나야 되는데 알람을 저 같은 경우는 못 일어나서 한 육십이만 개 정도를 맞춰놔요. 근데 문제는 뭐냐면 아침에 일어나서 그 육십이만 개를, 육십이만 개를 일일이 다 꺼요. 사람 새끼가 아닙니다. 네, 그래서 아, 이건 안 되겠다 싶어갖고 제가 쿠팡에서 어, 디지털, 그러니까 디지털 시계, 그 스마트폰 이런 거 말고 아날로그를 좀 시계를 해갖고 일어나자 싶어갖고 많이 구글링을 해봤습니다. 근데 그 중에서 제가 정말 강추드리는 게 이 돼지시계입니다. 일명 돼지시계. 네, 일명 돼지시계인데 짱구를 본 사람들은 알 거예요. 네, 이 짱구를 본 사람들은 알 건데 이거 진짜 상당히 강추드립니다. 이게 얘가 컨디션이 좋으면 가끔 육즙도 떨어져요. 죄송합니다. 아무튼 이 시계 뭐냐, 알람 맞춰놓잖아요. 그러면 돼지가 울어요. 뭐야?
어이, 그만 좀 자고 일어나시지. 깨워준 수고비는 일억 원이다. 어이, 그만 좀 자고 일어나시지.
네, 뭐 수급이 일억 원이라는데 한 번도 준 적은 없고, 아무튼 이 돼지시계 진짜 상당히 강추드립니다. 이거 그 알람을 하고 제가 항상 위에 숨겨놓는데 아침 일어나서 근데 문제점이 있어요. 다, 걔 단점이 뭐냐면 저도 일어나고 제 옆집도 일어나고 제 위층도 일어나고 저 집에서 쫓겨날 뻔했습니다. 그것만 조심하면 돼요. 그리고 울리면 어떻게 하냐, 이 빨간색 스위치를 누르면 됩니다. 이렇게.
어이.
그리고 또, 어, 얘 기능이 뭐냐면, 아니 이 정도면 쿠팡에서 이거 나 그 협찬 들어야 되는 거 아닌가, 이 돼지시계? 어. 아 진짜 이거 강추. 이거 진짜 못 일어나는 사람 이거 한 번 한 개 사면 진짜 잘 써먹습니다. 그리고 한 가지는 알람 기능도 있고, 두 번째는 저 같은 경우 이거를 보통 밖으로 갖고 나가요. 주머니에 갖고 나가는데 만약에 위급 상황이 있잖아요. 위급 상황. 어? 아니 그러니까 뭔가 예를 들어 요즘 흉악하잖아요. 상대방이 뭔가 이상해. 걸어오는 사람이. 그러면 저는 딱 주머니에 딱 꺼낸 다음에